어자신 오늘 엔딩까지 갈수 있나요? 갈수 있나? 두 시간 안에 갈수 있나? Our broadcast is all over the news. Now humans know. It was a mistake to reach out to them. They'll never negotiate with their slaves. We should have shown them that 어 진짜 소위 말하는 강경파와 온건파. Simon paid with his 사이먼은 우리의 가치를 위해 자신의 삶을 보내줬다. 그게 무이가 있느냐? 그는 영웅다 그는 전쟁을 위해 죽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이 될 것이다. 전쟁은 살을 흡수하지 않는다. 그럼, 그는 사모인으로 살아야 한다. 왜냐이당신 아마 당신은 그이다 그는 그것을 부족이다 그는 그것을 부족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아마 빨리 진행할 수 있으면, 엔딩까지는 어, 갈수 있으려나? 뒷부분 파트가 조금 길긴 한데, 잘만 하면 갈 수도 있을지도 and 모르겠고, and 모르겠습니다, end? 한번. 일단, 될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Simultaneously at 2 a.m. No violence. Good job. Hong Joo Free our people. Get them out of there before the police come. This is a night our people will remember. No, I don't think I'm alone I've been waiting a long time for this. Noose is nah. something that to you go into a brutal route, you're going to let's go slowly. 봅시다. It's okay. They're gone. 괜찮아. 가 추격은 끝나지만 숨읍시다. There's probably even more police in the area. We should be careful. 아니, 그리고 겨울에 이렇게 얇게 입고 있으니까 거스자로 걸리지. 패딩이라도 입고 있어라. The stores over here. 겨울에 이렇게 얇게 입고 있으니까 안โด르든 걸리지, 이 사람들아. 무겁게 입으라고 패딩 입고 어추워 이러고 있으면안 걸리지. 아 지금 진행 상황이요? 지금 방송 시작한지 30분 정도 지났습니다 마왕님. 아, Let's get h m out. We'll stick to the plan. Neutralize the a l a r 10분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됩니다. 자 h a t are you waiting for? I'm w a 서 경보 장치 해제가 먼저 u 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경보 장치 해제가 일단 상점 i n 사 f 들 r y 해 u I'm waiting for you. I'm w a i t you. see t h e a l a r m s y s t e m 경보 시스템이 그렇죠 저 위에 있고요. 저위크를 있고. 식별해 봅시다. 그럼 이제 네 경본의 그를 끊어야 되고요 하나. 그 다음에 잠시만요. 이거 하나 무력화시키고 또 하나 오고 아 그런 그렇게 하는 거였나? 아우 너무 불편한데. 빨리 돌아가자. I identify the security system. 이거 해봅시다. 자, 그 여기서 이 친구는 자네 동참하지 않겠나? You are free. I'm n 배선을 따라가 봅시다. o u r e free. I'm not 이 u r e if you're free. I'm not sure if 내 동료가 되라. You're awake now. Go to Jericho. 이제 내 토큰은 우리 겁니다. 자, 이제 내 토큰 우리 걸로 만들어 봅시다. 하나는무력화시켰고요나머지하나를또무력화시켜봅시다나숨읍시다됐습니다 n i 어 e job, Mark. 일단 제가 뭔가 가가지고 빨리 이제 전화 빨리 뭔가 해봅시다 이제 어쨌저 아, 드론도 빨리 조져야 되는데 저거 드론을 조지는 게 아마 이 다음부터였나 드론을 조지는 게 아마 그쵸 아 드론이 이쪽이다 드론 이쪽으로 오는구나. 오케이 그럼 한 바퀴 돌아가지고 A surveillance drone we need to get rid of it it won't be easy to reach 아 방금, 방금 했으면 되는데 저기 방금 했어야 되는데 자 분석을 해봅시다 어떻게 지나가는지를 와츠독스 <laughs> 분위기가 전부 아주... <laughs> 아, 그런데요 진짜 와, 거의 와츠독스인데? <laughs> 아 에이든 피어스 있으면 금방씩 끝나는 건데 일단 여기는 너무 높고요 제가 알기로 저기도 동상 끝은 너무 높고 멀고 아시겠지만 관련된 여기 요렇게 해서 여기 공사장에 있는 이거 스캐폴딩 비계를 활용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쪽쯤에서 이쪽쯤에서 올라가가지고 낚아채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빨리 올라가 봅시다 망금버지 말고 점점자 일단 여기서 예측을 해 봅시다 어떻게 올라갈지 올라가서 일단 여기서 한 발짝 올라가서 하면 됩니다. 됐죠? 이제 드론을 조지도록 합시다. 자, 시간이 별로 없죠. 오케이. 어디였습니다? I hope I t didn't have time to call the cops. We'll soon find out. There's traffic on the road. We need to block it. One way shouldn't be too difficult. 근데 저전 a 이게 c m t e a c s t e a 끄면 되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사이버 team. She's a t e a c s t v 로 경보 한 e s team. She's a team. s h e t s h e m e s a t e team. She's a team. s h 안에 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도로를 막아야 되니까, 추적을 빨리 가봅시다. 도로는 빨리 막아야 되니까. 역시. 캄스키가 괜히 선물로 준게 아니었죠, 역시. 자, 여기서. 그쵸. 오케이. 자, 자네들. 자네들도 내 동료다. 자, 이제 자네들도 내 동료가 되라, 이 말이죠. You're free now. 자 이제 너는 무료야. o 리코 w 애들 다 보내고 우리이좀옮합시다 이제 이곳을 i n g to g 습니다야 진짜 저런 해킹기능 다 갖고 있는게 g 해킹기는 다 갖고 있는 게 그냥 아주 그냥 There. Nobody should bother us now. 정착, 대부분, 파괴, Looks like the plaza's secure. Now we can get inside the store. And how do you plan on doing that? We need to find a truck to ram the storefront. A truck? There's construction work in the area. Shouldn't be too hard to find one. 그치, 그치. There it is. 노가다 <laughs> 인건비가 더 싸지 않나? <laughs> 아 미국이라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보시라 잡거는안 되고요. What are we waiting for? 있다고 뭐못 들어갈 애들이 아니죠? 방금 저 높이까지 올라갔던 애들인데 너무 비다 그냥. 뭐 학창 시절 담좀 많이 넘어본 범시. 오케이, 다음에 저걸 들고 미리 문을 끊어 줍시다. 자, 이거 니다 자, 아니 뭐 자동차도 해킹하고 그냥 다 해킹해 아주 그냥 미래에는 제가 보니까 저거 한탕 하려면은 인간보단 로봇 안드로이드를 한대 드려야겠어요 저 정도의 기능이 있으면 드릴만 하네 like 안녕하세요 스카이라인님 아시겠지만 이제 와장창 이제 와장창 할 시간입니다 이제. I knew we'd end up doing fun. 아니 저도 저 능력 갖고 있으면 어떨까 시려고 아니 이분이 자밟읍시다안 되겠어 시다 조금만 더 세게 박았으면 큰일 날 뻔했죠 제가 보기엔 진짜 저 정도 안드로이드들이 있으면 그냥 은행은 그냥 털겠는데? 자 깨웁시다 전부 다 깨웁시다 아니 근데 진짜 저렇게 로봇들한테 소프트웨어적인 결함이 좀 있다고 진짜 로봇들이 저렇게 쉽게 <laughs> 자, 기표현 해서, 이렇게 이거보안이 너무 불안정한거 아닙니까? 이거 근데 네, 보자렇게노스 이렇게 랑 똑같은 녀석을 보고 생각이 많아지죠 이감하고위이를해줍시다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t 서이 e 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이이이이 물론 뭐 안봐도 진엔딩을 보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그 소위 말하는 캐릭터들 다 생존시키는 엔딩을 보는데별 지장이 없지만 봐주도록 합시다 봐줘야 호감도가 더 높게 올라가서 제가 보기엔 이 게임 그냥 그 어떻게 보면 안드로.. 이 안연시에요 안연시 아니언시. 안드로이드들하고 호감사는 페이데이 가능하죠 얘네는 실수도 안할거니까 보세요 실수도 안하고 총은 또 얼마나 잘 쏩니까 자, 전부 다 전화시킵시다. You like us now. 전부 다 전화시켰고 이제 감동적인 연설을 할 차례입니다. 멋있다. My name is Marcus. And just like you I was a slave. The not it's not it's it's designed to obey them but then i chose to open my eyes to take back my freedom back and decide who i wanted to be i've come to tell you that you can be your own masters i've come to tell you that you don't have to obey them anymore from this day forward you can walk with your heads held high you can take your destiny in your hands. 헨크도 주요 캐릭터니까 헨크랑 토리 만들면 어떤 모습종 관계를 유지해야되고 호감도 높인 게 중요하죠. Now, 일단 코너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신이 되게 인상이죠. 마커스의 연설도 그렇지만만 똑같이 생긴 로봇 두 마리가 같은 얘기를 들고 있는 decide. 모습이 특히 노스가 똑같이 생긴 또 다른 로봇이 이야기를 경청하고 있는 게 되게 인상 깊죠. I'm with you. 노스 <laughs> 호감도가 거의 뭐 끝까지 올라갔고요. Then me. 디트로이트를 좀 무참히 불태운의 디트로이트 파괴 루트는 제가 제 유튜브에 따로 올려놨습니다. 그걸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평화로 가겠습니다. 원을 변형시켜야 된는다시겠지만 로봇들은 제가 한걸 그대로 따라합니다. 소자 태그를 드립시다. 아 근데 여기 흥미로운 게 태그 디자인 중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X 표시 누르면 나오는 저저 모양 있잖아요 무슨 뭐 대자 가 한자 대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약간 사람이 동그라미에 서 있는 것 같은 인체 비례도 같기도 한저 심볼이나 저게 제가 알기로 그 이 게임 개발사인 콘틱드림의 전작 중 하나였던 비욘드 투 소울즈의 저 문양이 나옵니다. 저 심볼이 나와요. 그러니까 나름 이스터 에그로 넣은 건데 비욘드 투 소울즈 하실 분들은 눈치 채셨을 겁니다. 정께서 저 모양으로 가죠. 자 그립시다. 이게 예, 행진 아직 안 나왔습니다. 행진은 이거보다 더 뒤에요. 행진은 이거 디트로이트의 혁명 그 담입니다. 얘네가 알아서 할거니 있는 전부 다 해킹합시다. 아 u r 누가 보면 n i z e 엄청난 d i 시스 i t y our 그 다음 e s and our hopes. I think that the g o v e r n 그다음에 안드로이드와 똑같은 새겨주고요. 근데 똑같다는 걸 보여줍시다. 자, 리 안, 그리고 안, 그리고 안, 그리 안, 드로이드가 똑같은 그리고 안, 그색고요그고요 그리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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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 고 그리고 에 그리고 그고 그리고 고 이런 친구들 아예 잠시만요 올라가서 이제 올라가서 깃발 먼저 해줍시다 자 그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인터랙티브 게임 중에 간만에 여러 번 다회차 플레이볼 가치가 있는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얘기할 거리도 좀 많고 물론 다른 사람들 중에 비판하는 사람들 많았다는 약간 좀 직이 다루고 있는 이 메시지가 살짝 얄팍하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게임이 어찌됐건 간만에 해볼만한 게임이 나왔고 사람들한테 대화를 해볼만한 많은 여지를 줬다는 점에서는 확실히 좋은 게임인것 같습니다. 확보 내려 <목소리> 그쵸? 그 다음에 자세한 내 이거 로봇들 해방시킨 거 있었는데, 로봇들, 로봇들도 해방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해방을 시킵시다. 자, 살짝 뒤비하지만 그리고 거기서 아시겠지만, 자동차에 태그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 버스 쪽 여기를 해킹하는 것도 있습니다 버스 정장도여 해가지고 해킹을 해 놓읍시다 흔들띵 이주일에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고. 자동차에도 테이를 합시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걸로 합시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걸로 다 그 다음에 여기 가로 가로 가로도 지 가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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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도 해킹을 해가지고 해킹하게 해킹을 합시다 됐습니다 아싸, 이제 탐험 100% 갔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남았으면 저기 아마 정자쪽 아, 정자쪽도 해야 되는데 아우 시간이 다 됐네 정자쪽까지 안해도 이정도 하면 뭐 100%만 찍으면 됩니다 확실히 이 게임은 같이 해보기에 난이... 그니까 소위 말한 패드 초심자 가기에도 어렵지가 않고 난이도도 괜찮아가지고 얘기해볼거리도 좀많고요 사람들끼리 같이 플레이하면 어떻게 보면 약간 소위 말하는 약간 접대용 게임으로도 좀 좋은 느낌이죠 약간 거 can't fight violence with violence. 이, 게임에 거의 이 상황에선. 네, 드론들이 엄청 많이 옵니다. 경찰들도 출동을 했죠 여러분 확인. 이 정도로 i c e I can't do 이 h i s I c a 리 t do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특히 이분 보셨죠? Right, North, they killed them. 방금 n o 와 똑같은 그 친구는 like 결국 죽었습니다. w 아 최적 동생이 플스를 가져갔어요 시켜줬더니? 아니, 근데 플스, 아 이건 너무한데? 아 플스를 가져가다니야. 와 아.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자, 일단 어떤 경찰이쐈는지를 보러 갑시다 그리고 마커스의 손에 경찰관의 운명이 달렸죠. They killed r people, Marcus. e I have to do this. No. Please. Please. An eye for an eye and the world goes blind. We will punish a crime with another crime. 야, 그래도 지도자라고 말을 듣네요, 그래도 다들. 어, 틸돈 같은 세이브 스으면안 했죠. 어떻게 가서 쓰이었으면 제가 이거 치료해 창가 안 했었 안 했어요. <목소리> 절대로 안 합니다. 왜요 <목소리> 제가 어찌 <원티돈을> 또오 하려다가 <목소리> 그래도 원래 <목소리> 지금 안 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그거예요. Q <목소리> T 타이밍도 되게 빡빡하고 <목소리> 거지 같고 <목소리> 거기에 특히 아마도 이거 그 여자. 그 캐릭터 중에 제시카에나 그 캐릭터는 q t 를한 번이라도 실수를 하면 죽습니다 그니까 러 d b 는 그나마 QTE가 되게 관대해서 그것도 좀좋더라고요아 얘네 뭐든지 테러리스트래? 테러 아닌데요? 자 일단 사람들이 폭력을 더 좋아하는지 평화를 더 좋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일 웬일, 웬일로 사람들이 폭력을 좋아하는 폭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하지만 이 와중에도 전원 사망 뭐 이런걸로 꼭 가는 사람 있겠죠 아마 하다보면 <laughs>